건강하고 맛있는 두유를 집에서 손쉽게 만들어 보세요.
안녕하세요. 진눈쇼TV예요. 마음 편히 눈으로 쇼핑하시고 1,000원 몰도 있으니 여유가 되시면 더보기나 댓글을 클릭하시어 더 많은 제품도 구경하세요. 제게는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두유 제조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한국어 인터페이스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850ml의 용량으로 가족 모두가 함께 이용하기에 딱 좋아요. 브랜드는 하오온마로 중국에서 생산되었어요. 사용 후 세척은 조금 번거롭지만 3번 사용해본 결과 만족스러웠어요. 두유뿐만 아니라 죽이나 주스도 만들 수 있어 활용도가 높답니다. 또한 한글 설명서가 제공되어 사용이 편리해요. 이렇게 편리하고 다양한 기능을 갖춘 두유 제조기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오늘은 두유 제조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1000ml 용량으로 한국형으로 만들어져서 죽을 만들기도 가능하답니다. 박스 포장이 꼼꼼하게 되어 있어서 제품이 무사했어요. 아담한 사이즈라 식구 많은 집에는 조금 부족할 수도 있지만 끓일 때 끽해야 성인 2에서 3명이 먹을 정도의 양이 나와요. 유리 제품으로 만들어져서 연마제 제거 부담이 없어요. 레시피북은 없지만 간단한 레시피가 설명서에 나와 있어서 편리해요. 국내 발송이라 배송도 빠르고 예약 기능도 있어서 편리하답니다. 가성비가 좋고 성능도 좋아서 강력 추천해요. 이렇게 다양한 장점이 있는 두유 제조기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동 지능형 전기 두유 기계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멀티 기능을 갖춘 믹서기로 과일 착즙기, 물 끓는 주전자, 쌀 페이스트 메이커 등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220V 전기 용량이며 1200ml 용량을 가지고 있어요. 브랜드는 사이웨이든이고 중국에서 생산되었어요. 이 제품은 내부 벽면 표시가 가능한 틱 라벨과 자동 청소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자동 두유 기계로 건강하고 맛있는 두유를 집에서 손쉽게 만들어 보세요.